제가 개명을 하는 방법은 복신 개명이라고 하는 개명이 있고 특수 복신 개명이라는 개명이 있습니다. 개명은 사주에 따라서 사주에 맞는 그런 오행을 갖추어서 오복, 부족한 복 중에 하나를 혹은 두 개를, 세 개를 채워주는 그런 작명을 복신 개명이라고 하고, 사주에 따라서 좀 그릇이 큰 사주도 있습니다. 뭐 명예가 좋은 사람, 혹은 재물이 큰 사람, 혹은 재관, 재물하고 명예를 같이 지닌 사람, 재벌가들이나 혹은 관직 높은 분들을 말하겠죠. 이런 경우는 개명의 경우 조금 미세하게 이름을 지어줘야 됩니다. 그런 경우를 특수복신작명이라고 해서 이기작명, 조금 값이 비싼 작명입니다. 일반 개명을 할 사람이 특수복신 작명한다고 해서 크게 나아질 건 없지만, 사주가 조금 특별하거나 튀는 사주 같은 경우는 특수복신 작명을 해주게 되면 그 복이 일반 복보다는 좀 클 수가 있습니다. 개명을 생각하셨다면 개명 전에 미리 문의를 해주시면 그런 유무에 대해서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개명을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